백세 건강, 두뇌 지킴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단어 퍼즐은 두뇌 활성화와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즐거운 두뇌 운동입니다. 게임 방법은 간단합니다. 표시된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주어진 시간 안에 숨어있는 단어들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럼 심화편 첫 번째 챕터 시작하겠습니다. 각 챕터당 숨어있는 단어는 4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그럼 두 번째 챕터 시작합니다.